저혈당 증상과 응급 대처법. 가족도 꼭 알아두세요. 갑자기 어지럽고 식은땀이 난다면 저혈당일 수 있습니다. 저혈당은 당뇨병 환자에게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방치하면 실신하거나 심각한 합병증을 초래할 수 있어요. 오늘은 저혈당의 증상, 원인, 응급대처법, 그리고 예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저혈당이란? 저혈당은 혈당 수치가 칠십 밀리그램 이하로 떨어지는 상태입니다. 에너지원이 부족해져 몸이 위험한 상태가 되는 거죠. 이. 저혈당이 오는 원인. 일. 당뇨약 또는 인슐린 과다 복용. 이. 식사를 거르거나 늦게 먹었을 때. 삼. 운동이나 신체 활동 후. 사. 음주 후. 오. 평소보다 활동량이 많을 때. 특히 당뇨 환자분들이 쇼핑이나 산책과 같은 일상적인 활동을 평소보다 오래 했을 때 저혈당이 올 수 있습니다. 활동량이 혈당이 더 빨리 소모되기 때문입니다. 삼. 저혈당 증상. 일. 어지럼증, 두통. 이. 식은땀, 손떨림. 삼. 심박수 증가, 불안감. 사. 배고픔, 집중력 저하. 오. 심한 경우 실신, 혼수 상태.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대처가 필요합니다. 사. 저혈당 대처법. 저혈당이 의심되면 즉시 빠르게 흡수되는 탄수화물을 섭취하세요. 권장 음식: 포도당 정제, 글루코스 태블릿, 탄산음료 무설탕 제외 반컵, 과일 주스 반컵, 사탕 세 개, 꿀 한 스푼. 십오 분 후 혈당을 다시 체크해서 칠십 밀리그램 이상인지 확인하세요. 칠십 밀리그램 미만이면 다시 탄수화물을 섭취하고 십오 분 후 혈당 재확인. 오. 저혈당 시 피해야 할 음식. 저혈당 시 섭취하면 안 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바나나, 과자, 쿠키, 초콜릿. 이 음식들은 혈당을 올리기는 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혈당과 같은 응급 상황에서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육. 저혈당 치료 후 관리법. 저혈당 치료 후 혈당이 다시 떨어지지 않도록 관리가 중요합니다. 식사 시간까지 한 시간 이상 남았다면 간단한 간식을 섭취하세요. 예를 들면 통밀빵, 치즈, 견과류, 요거트, 삶은 달걀 등이 있습니다. 식사 시간이 한 시간 이내라면 정상적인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칠. 저혈당 예방법. 저혈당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일. 규칙적인 식사 시간 지키기. 이. 당뇨약이나 인슐린 복용 시 활동량 조절하기. 삼. 운동 전 간단한 간식 섭취하기. 사. 외출 시 항상 응급 간식, 포도당, 정제, 사탕 등 챙기기. 오. 음주 시 주의. 공복 상태에서 음주는 저혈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 꿀팁입니다. 저혈당은 빠른 대처가 중요합니다. 당뇨 환자뿐 아니라 가족도 예방법과 응급 대처법을 알고 있으면 위급 상황에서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가세요. 건강이 최우선입니다.